네, 안녕하세요. 보현산천문대 대장 성현일입니다. 어, 온택트로 개최되는 영천 보현산 별빛축제 저와 함께 하시죠. 제 뒤로 보이는 것은 보현산천문대 일 점 팔 미터 광학망원경입니다. 보현산천문대는, 어, 전국에서 가장 날씨가 맑은 곳을 선정하여 설치한 것인데, 어, 영천시에서 북쪽으로 약 한 시간 거리에 위치한 보현산 천백이십사 미터 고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청정일수가 국내에서 가장 많고요. 어, 그리고 전체 밤하늘의 밝기도 어두운 곳이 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어, 살펴보도록 하죠. 네, 이제 관측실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어, 일 점 팔 미터 망원경을 제어하는 곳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어, 망원경을 구동하고 망원경 뒷단에 달린 관측기기로부터, 어, 자료를 얻고 하는 모든 일들을 야간에 수행하는, 어, 장소입니다. 저희들은 이 작업을 하는 동안에, 어, 기상 상태를 확인하고, 어, 망원경과 관측기기들의, 어, 정상 작동 여부도 이곳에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망원경이 있는 사 층에 올라왔습니다. 이것이 직경 일 점 팔 미터인 보현산천문대 망원경입니다. 이 망원경은, 어, 수평 방향으로 삼백육십 도, 수직 방향으로 구십 도 움직일 수 있어 밤하늘의 모든 방향에 있는 천체들을 지향할 수 있습니다. 망원경의 거울은 빛을 모으고 뒤에 부착하는 관측기기는 검출기의 역할을 합니다. 일 점 팔 미터 망원경에는 가시광 카메라와 적외선 카메라, 분광기 이렇게 세 개의 관측기기가 있는데요. 연구자들은 자신의 연구 목적에 맞는 관측기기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망원경은 국내 최대 크기의 연구용 망원경이기 때문에 국내외의 많은 천문학자들이 천체 관측 연구에 활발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보현산천문대 일 점 팔 미터 망원경은 만원권 지폐 뒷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만원권 뒷면에는 과거와 현대의 천문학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국보인 혼천의와 천상열차 분야 지도가 있고요. 이와 함께 우리나라 현대 천문학의 상징으로 보현산천문대 일 점 팔 미터 망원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